나스닥 상장 한인은행들의 지난 4분기 실적 호조를 보였습니다. 은행 측은 올해 좋은 이자 조건과 맞춤형 상품 등을 내놓는 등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돼 고객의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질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BBCN, 윌셔은행, 한미은행 등 한인은행들이 지난해 2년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BBCN은 지난해 4분기 2천만 달러, 주당 1달러 5센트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BBCN은 올해 대출 업무와 지점 업무를 완전히 분류시켜 업무 분담으로 전문성을 높이는 비즈니스 구조 개선이 올해 상반기까지 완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BBCN과 이제 관계를 맺으시면은 필요한 금융 상품의 대부분을 저희들 제공해 드릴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은행은 여러 가지 revenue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고요. 손님은 여러 가지 금융 상품을 상대하기 때문에 은행으로부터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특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다른 분들보다 더 좋은 이자를 드릴 수 있고, 뭐 그게 deposit이 됐든지 간에 론이 됐든지 간에 그렇게 손님과 저희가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시츄에이션이 바람직하다라고 저희들 생각을 하고.
윌셔은행은 지난해 4분기에 1,091만 달러의 순이익을 올려 윌셔의 지난해 총수익은 4,537만 달러를 나타냈습니다. 유재환 윌셔은행장은 세안과 뱅크 오브 아시아나의 인수합병 효과가 나타나는 것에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또한 은행 간의 경쟁이 치열해 고객 입장에서 좋은 조건이 많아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얼마큼 각 은행들이 desperate하게 loan production을 하느냐에 따라서 market pricing을 상당히 아주 aggressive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 customer의 그 asset quality라든가 여러 가지를 또 봐야 되겠지만 그런 마켓의 그 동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가 상당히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볼 때는 상당히 경쟁이 심화되기 때문에 이자율이나 이런 면에서는 좀 좋은 조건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미은행은 4분기에 신규 대출과 예금이 증가하면서 1,003만 달러, 주당 32센트의 순이익을 내며 13분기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2014년 한인은행들은 고객 맞춤형 상품을 선보여 고객들과의 친밀도를 높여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